안녕하십니까. 코골이 무호흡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배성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 수술 얘기 말고 지난번에 구강내 장치에 이어서 장치에 대한 얘기 잠깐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양압기입니다. 자, 양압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장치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코를 곤다는 거의 의미는 뭐냐면 숨을 쉬는 목구멍이 떨리는 게 코골이고 막혀버리는 게 무호흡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떨리거나 막히는 게 있을 것 같으면 바람을 넣어서 바람으로 인해서 공기 부양을 해서 못 떨리게 한다. 즉 우리가 계속 숨을 쉬게 해줘서 떨림을 막는다가 양압기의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론 자체는 1등입니다. 그리고 효과도 1등입니다. 제가 수술을 엄청 많이 하고 여러분들 수술을 병원에 오면 많이 권할 건데 수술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얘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좋은 만큼 불편함이 따른다는 게 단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얘가 좋다는 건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좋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 교과서가 좋다고 하는 건 알겠어. 근데 교과서만 갖고 서울대를 가래. 몇 명이나 갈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양압기에 진짜로 그 장점은 코골이 무호흡을 정말 빵을 맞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단점이 뭔지에 대한 걸 여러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가장 문제는 뭐예요? 불편합니다. 1번은 불편해요. 이게 여러분 안경을 끼는데 낮에 이렇게 끼라고 하고 낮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끼고 낮에 하는 거 다 하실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문제는 잘 때 해보세요. 안경을 잘 때 한번 껴보실래요? 마스크를 잘 때 한번 끼고 주무셔보실래요? 한번 해보세요. 100%, 95% 다 뺍니다. 자면서. 왜냐면 불편하거든요. 내가 그동안 안경을 저도요 수십 년간 안경을 끼고 살았지만 잘 때는 뺐거든요. 근데 잘 때 끼고 자보세요. 눌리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해서 중간에 자기도 모르게 뺍니다. 가장 양압기의 단점 1번 불편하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새벽에 뺀다예요. 빼고 나면 우리 안경 빼면 잘 안 보이는 거잖아요. 안경 꼈다가 잠깐 빼면 잠깐 잘 보이는 게 아니란 말이죠. 결국에는 빼면 효과가 별로 없다. 그게 가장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있죠. 안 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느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며칠 해보고 못하겠어 하면 이건 절대 평생 못하시는 거예요. 좋은 기계이기 때문에 만약에 선택을 하셨으면 연습을 해야 돼요. 얼마 정도? 적어도 3개월 정도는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실패. 양압기를 결국은 문제는 뭐냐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코가 안 좋아서예요. 자, 코로 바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자, 근데 양압기를 코에다 써야 돼. 콧구멍에다가. 입에다 쓰면 안 됩니까? 자, 입은요, 하잖아요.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야 돼. 바람을 넣어줘야 되니까. 그게 불가능해요. 그 때문에 계속 열려있는 콧구멍에다 넣습니다. 자, 그런데 뭐예요? 전제 조건은 계속 열려 있어야 돼요. 뭐가? 콧구멍이. 근데 문제는 뭐예요? 비염이 있거나 비중격 만곡증, 하비갑개 비대증, 콧구멍이 좁아져 있는 분들은요, 누우면 더 좁아지거든요. 거기다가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럼 이 구멍이 막혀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게 빈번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계는요, 더 센 압력을 줘야 돼요. 막혀있으니까 그럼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이렇게 가거든요. 그럼 뭐예요? 엄청나게 센 바람이 들어와서 여기서 머물러요. 그러면서 또 바람이 들어갔다 들어가는데 들어가지 못하면 그 다음에 또 넣고 또 넣고 계속 적체가 돼버리면서 뭐예요? 바람이 옆으로 새버려요. 그러면서 결국 불편감이 되고 그런 불편감 때문에 벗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양압기 쓰는데 자꾸 벗는다, 콧구멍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저희는 오시면 콧구멍을 꼭 확인해요. 코, 목 확인해서 이분이 양압기가 사용이 가능하겠냐를 꼭 확인해 드려요. 특히 목은 아닙니다. 코만 뚫려 있어야 됩니다. 코가 뚫리면 그래도 웬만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불편감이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옆으로 자꾸 셉니다. 그러려면 새죠, 바람이. 그걸 막으려고 끈을 바짝 조입니다. 그럼 뭐예요? 이게 얼굴이 눌려요. 눌리는 불편감, 압박감 이런 게 오게 되는 문제가 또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입을 벌리면 골치 아파요. 이러고 자야 돼요. 코에다 바람이 들어가면서 입을 딱 다물고 자야 돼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에서 가장 편한 자세는 뭐냐면 이거예요. 멍하고 자는 자세. 힘을 빼고 릴렉스, 축 늘어지면요, 턱 관절도 힘을 빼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가장 편한 자세는 이러고 자는 게 제일 편한 자세. 그런데 이게 왜 안 되냐면 코에다 바람을 넣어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야 되냐? 어디? 기도로 들어가야 돼. 기도로. 근데 이걸 벌리면 바람이 이렇게 새버려요. 그러면 여기로 못 내려가요. 그러니까 바람이 분산돼 버리면 여기가 더 편하니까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또 막아야 돼요. 뭐로? 테이프나 턱밴드로 또 막아야 돼요. 그러면은 이것 자체도 불편한데 이걸 해버린다? 그럼 자는 게 되게 불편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게 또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양압기 단점은. 또 하나 뭐냐면 이게 알게 모르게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옆에 이게 양압기가 있고 옆에 본체가 있거든요. 본체의 기계가 약간의 소음은 납니다.
근데 그게 옆에 같이 주무시는 분들이 볼 때는 그게 꽤 귀찮은 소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단점도 있고, 또 하나는 모양새가 좀 빠지죠. 약간 좀 뭔가 그래서 모양새 빠져서 이게 자녀분들이 싫어하는, 자녀가 어릴 때는 아빠 나 이상해 하면서 싫어하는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코에다가 바람을 넣어야 돼서 코가 아까 좁으신 분, 비염 있거나 뭐 축농증이나 하비갑개 부어서 좁으신 분들은 코에 바람을 넣으니까 코가 좀 건조해지세요. 입으로 숨쉬고 자시 주무신 분들 입이 건조해진 거 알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공기가 계속 들어오면 건조함이 좀 느껴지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꼭 코를 확인하고 양압기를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양압기 쓰면서 이제 또 문제는 뭐냐면 이거 갖다가 10년 쓴다 그렇다고 얘가 11년째 내가 양압기를 벗고 편하게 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경 10년 쓰고 빼면 11년째 잘 보이는 건 아닌 것처럼, 그래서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뭐다? 그냥 계속적으로 쓰셔야 된다. 언제까지? 평생. 자, 평생을요. 보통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이 30대, 40대, 50대, 60대 분들이 다 오시는데 30대와 40대 분, 50대 마찬가지죠. 앞으로 남은 여생이 50년, 60년 되는데 그럼 앞으로 50년 동안 양압기를 매일 쓰세요 라고 한다면 현실적으로 하시다가 포기하는 분들이 거의 90% 이상이세요. 그러니까 몇 년 할 수 있어요. 1년, 2년은. 근데 그게 계속 가는 게 5년, 10년 가는 분들은 매우 드물고요. 10년 넘게 쓴 분은 제 5년 넘게 쓴 분 제가 지금까지 한 명 만나봤고요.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예요. 대학병원에서 조사해 본 적 있어요. 최장 몇 년 쓴 사람까지 봤습니까? 5년 넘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만약에 그리고 10년 쓴 분 지금까지 한 명 봤어요. 제 수백 수천 명 환자 중에 양압기 10년 이상 썼다는 분 제가 딱 한 명 만나봤거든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도 결국에는 와서 나중에 그랬어요. 이거 안 쓸 방법 뭐냐? 도대체 이거 계속 쓸 건 너무 지겹다. 자, 그래서 양압기의 가장 큰 장점은 정리하자면 1번은 코골이 무호흡 제로 만들 수 있어요. 아, 돼. 응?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에 따라오는 불편감이 솔직히 평생을 감수할 만한 상태는 아니겠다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도 이걸로 된다면 그걸로 끝나면 되겠죠. 근데 그래서 대안은 뭐냐면 통상은 저는 이거를 견딜 수 있다. 그럼 하세요 해요. 왜냐면 수술 안 해도 되니까. 근데 그렇지 않다면 수술적 치료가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수술하면 재발된다면서요. 뭐 효과 없다면서요. 상의는 받아보세요. 오셔가지고 뭐 본인의 상태를 봐서 안 될 분들은 안 돼요. 진짜 너무 나이가 많으시거나 뭐 너무 등치가 크시거나 이런 분들은 안 되는 분들은 정말 저희가 얘기해 드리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넓힐 수 있어요. 뭐를? 코랑 목을 넓힐 수 있어요.
넓혀놓고 기본적인 차선을 넓혀놓고 이런 걸 쓰면은 훨씬 편해요. 안 쓰는 게 제일 좋고, 넓혔더니 이런 거 안 쓰게 되더라. 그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건 실은 그거예요. 그냥 당신 편하게 주무세요. 목 끼고 자지 마세요. 그냥 자서 당신의 코골이 무호흡이 해결된다면 그게 최고입니다가 당연한 얘기예요. 거기엔 따라오는 건 뭐예요? 수술이 효과가 있어야 되고 재발 안 돼야 되고 부작용 없어야 되고 이런 건 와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걸 해놓고 나서 본인이 부족한 힘이 정말 있을 때, 그럴 때 이런 장치를 이용하는 거는 괜찮아요. 보조요법으로. 그런데 이게 메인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감수해야 될 불편감이 생각보다 크다는 거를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